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 홍근대 목사입니다. 어, 제가 방언에 대해서 영상을 몇 개 올린 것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분이 어, 이제 김명현 박사님의 방언에 대한 가르침을 꼭 좀 들어보시라고, 어, 그분의 어떤 입장은 제가 가르치는 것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김명현 박사님 그 강의를 듣고 좀 교정하시라 하는 그런 의도에서 댓글을 적어주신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봐야 되겠다 생각했다가 어, 기회를 잡지 못했는데 최근에 어, 인공지능이 또 저한테 추천을 해줬기에 제가 이분의 그 방언에 대한 가르침을 들어봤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김명현 박사님이 그 창조과학이나 다니엘서 이런 부분의 가르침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하고 또 사랑하는 분이고, 어, 그리고 이제 그 한국 교회에 이런 분이 계시다는 거에 참 감사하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다만 이 방언에 대한 가르침에는 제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가르침에 대해서는 이 반박을 하면서 또 서로 토론하면서 또 이런 부분을 서로 이렇게 좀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제가 김명현 박사님을 뭐 어떻게 비판한다거나 그렇게 생각 안 하시면 좋겠고요. 이 반박입니다. 비판이 아니고 그 가르침에 대해서는 우리가 서로 반박하면서 또 발전시킬 필요가 있죠. 그리고 공개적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도 유튜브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가르침을 낼 때는 항상 그 반박을 각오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할 때도 설교에 대해서 반박하셔도 된다고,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면 아니라고 얘기하셔도 된다고 그렇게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이 개인의 인격이나 그런 것을 어, 뭐 공격받으면은 저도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하겠죠. 그렇지만 이 가르침이라는 것은 이 개인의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공적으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쳐지는 진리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틀린 부분이 있거나 또 옳지 못한 것이 발견된다면은 서로 반박을 하면서 좋은 것을 취하면서 그렇게 분별을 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이죠. 이 김명현 박사님의 방언에 대해서 그분은 이제 이 방언은 언어다, 외국어다 하는 쪽으로 가르치신 것으로 제가 인지를 했습니다. 어, 근데 뭐 성경을 통해서 그 방언이 외국어로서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지 이제 방언이 언어라고 했을 때에 언어는 소통을 위한 것입니다. 그냥 아무 뜻 없이 그냥 발산되는 소리는 그냥 소리일 뿐이죠. 그러나 이제 언어라는 것은 소통이 되면 되는데, 특히 이제 방언의 기능은 사람에게 전하는 메시지보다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그 언어로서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알아듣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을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소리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것은 좀 맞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김명현 박사님의 그 방언에 대한 기본 전제가 잘못되어 있다, 이 부분은 좀 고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방언이 일종의 영적 권위를 획득하는 것으로 이해하시고 또 그런 전제를 가지고 방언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그것은 저는 방언에 대해서 일종의 편견이라고 생각합니다. 경험에서 온 것이죠. 과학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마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그 부분을 좀 잘 캐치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본 전제가 잘못되면 그 전제 때문에 그 어떤 성경 본문을 또 단어를 보고 그것을 해석해 나가고 맞춰 나갈 때에 종합하는 과정에서 이 여러 가지 증거들 또 이런 그 관련된 자료들을 종합하는 과정에서 그 편견은 결정적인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방향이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신실하게 연구하시고 원어와 이런 모든 것을 살피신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보지만 그 기본 전제가 제가 동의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방언은 영적 권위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방언을 포함한 모든 그 은사들은 초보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수준에 이르러서 아니면 그런 어떤 영적 권위의 상징으로서 은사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이런 것들을 보충해 주기 위해서 초보적인 단계에서 주시는 것이 은사입니다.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신 것이 은사라는 것이죠. 성경적으로 은사를 보는 관점은 바로 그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뭐 대단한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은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초보적인 단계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그런 어떤 수단, 보조 수단으로서 도와주기 위한 방편으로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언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왜 고린도 교회에만 그런 가르침을 주었겠느냐 하는 그런 관점이 있다면 어, 재림이나 이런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데 왜 데살로니가 교회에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겠냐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부분에서는 그런 것이 막 가르쳐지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특정한 그 성경에서만 그것이 드러났다고 해서 어, 이런 부분에서 다른 데에서는 이렇게 중요성이 덜하다 이렇게 보는 것도 그렇게 올바른 관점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많은 중요한 주제들이 각각 성경에서 나누어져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반복되지 않는 주제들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것도 바람직한 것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는 다 초보적인 것이고 우리가 그런 은사를 통해서 유익을 얻고 또 그런 은사를 통해서 도움을 받아서 더 고상하고 더 아름답고 더 중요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수단, 그것이 은사라는 것을 그 자리매김을 정확하게 하고 그 은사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종합을 해 나간다면 보다 더 올바른 그런 결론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언이 그냥 외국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한 언어여야만 한다면은 그냥 외국어 공부하면 되지 뭐하러 방언이라는 은사를 주시겠습니까? 방언은 오순절에만 주어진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임하시는 표적으로서 방언은 계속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임하시는 표적으로서 굳이 방언이 외국어라면 그렇게 주어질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질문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외국어라면 왜 굳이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걸 주는, 주느냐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외국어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수단이라고만 한다면은 그렇다면 왜 그 주변에 들을 사람도 없는데 에베소에서나 어떤 장소에서 그 방언이 주어졌냐는 것이죠. 그 이후에 정말 복음을 위해서 방언이 활용됐다는 그런 증거도 사실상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꼭 외국어라고 주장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람직한 성경 해석은 아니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도 방언은 각종 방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방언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외국어도 저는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표적으로서 방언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또한 비밀의 어떤 언어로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기도로서의 기능도 분명히 방언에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가 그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을 쭉 훑어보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통역이 필요하다면 그 통역도 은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외국어라면은 통역을 은사로 줄 것이 아니라 그 외국어를 하는 사람이 와서 통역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방언이 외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통역도 은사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영의 언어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그 언어를 통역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은사를 주셔야 통역도 가능한 것이죠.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봤을 때 방언이 외국어라고만 주장하는 것은 한 부분만 보는 것이다. 외국어도 되지만 그러나 방언은 다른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 각종 방언이 있다 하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고, 방언이 또 기도의 은사가 아니다, 기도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오순절 방언이 또 각 사람들이 알아듣는 말이었고 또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듣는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방언은 기도의 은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은 어, 기도는 하나님께 주시옵소서 하는 것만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언적으로 선포하는 것이나 평소에 하는 모든 말이 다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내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응답을 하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심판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이 기도가 되는 것이지 달라고 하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혹은 방언을 통역해 보니까 이거는 뭐 기도가 아닌데 예언이던데 뭐 이렇게 말하면 예언도 기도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굉장히 광범위하게 정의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방언의 은사가 기도를 위한 은사가 아니라고 말할 그런 특별한 이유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새롭게 정리를 해가면서 방언에 대한 논의를 좀 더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언의 용도는 통역하면 예언이 되는 방언도 있고, 권면하는 것이나 감사하는 것이나 그런 모든 것이 다 기도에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방언의 은사가 주는 유익이고, 또 방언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통역을 해야 되지만 아주 일차적인 기능은 자기를 세우는 것입니다. 자기를 세워서 강하게 하고 또 나에게 필요한 것을 내 스스로도 알지 못하는 것을 성령께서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기 때문에 방언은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사용하게 되면 개인적인 유익이 가장 큰 것이 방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그런 기능을 하는 성령이 주시는 은사이기 때문에 은사에 대해서 지나치게 이런 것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 획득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식으로 보는 것은 아주 그 모든 은사를 왜곡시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은사는 그냥 도와주는 기능을 하는 어떤 보조적인 수단으로서 주어진 것이고 결국에는 없어지는 것이죠. 네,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성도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라고 예, 그렇게 주시는 것이 은사입니다. 그래서 방언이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다 폐해지는 것이죠.
온전한 것이 올 때는, 완전해질 때는 필요 없어지는 것이 방언을 포함한 모든 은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은사들이다 하는 것이고, 그것은 초보적인 것이고 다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 기능이 다 하면 없어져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기도나 하나님 뜻을 이해하는 것이나 성령의 모든 역사나 이런 부분에서 정말 탁월하게 정말 예수님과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방언이 필요 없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방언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방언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 보조적인 수단이 필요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 같은 경우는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방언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도 모르고 하나님 뜻을 분별하는데도 미숙하고 여러 가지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잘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우리는 방언의 은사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오 절에 보시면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방언을 다 말했으면 좋겠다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언을 더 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미숙하니까 서로 조화를 이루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는 예언이 특별히 더 유용하기 때문에 예언을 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논의를 하면서 방언에 대한 견해들 또 좀 폭넓은 그런 이해를 함께 공유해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김명현 박사님 굉장히 사랑하고 또 그 가르침에 대해서 감사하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